안녕하세요. 여수정원부동산TV입니다. 지금은 현재 신동아파밀리에 아파트에 와 있습니다. 신동아파밀리에 아파트 월세와 관련돼서 고객님 모시고 집을 보러 가겠습니다. 지금 햇살이 아름다운 봄 날씨입니다. 단정한 모습의 소나무가 있고요. 꽃들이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. 지금 여기서 이제 바로 보이시는 111동 앞에는 롯데케미칼 도로와 건너편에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 롯데케미칼 뒤편에 도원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그래서 초등학생들에게 근거리에 걸어다닐 수 있는 구조 되겠습니다. 신동아파밀리에 아파트 보고 있습니다. 지금 보고 있는 데는 107동이고요. 자, 신동아 파밀리와 관련된 문의 언제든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고객님 멀리서 오시네요. 자, 모시고 가서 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